안녕하세요, 꼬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드디어 십일월 십일 어쌔신 크리드 신작 이하 부제 발할라가 발매된다고 합니다. 기존 어쌔신 크리드를 잘 접하진 않았으나 제가 바이킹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발할라를 하기 전에 바이킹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자라는 취지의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준비가 미흡하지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발할라는 전사자의 큰 집, 기쁨의 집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 발할라는 북유럽 신화 속에서 위대한 전사들의 사후 세계이며 아스가르드에서 가장 아름다운 궁전으로 오백 개 이상의 문이 존재하며 팔백 명이 넘는 전사들이 나란히 한꺼번에 들어설 수 있을 만큼 넓었다고 한다. 바이킹들은 위대하고 용감한 전사들만이 이곳에 갈 수 있다 여기며 신들 그리고 선조들과 함께 밤새도록 술을 마시고 서로의 영웅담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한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바이킹들은 전투 상황 속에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크게 없었다고 전해진다. 팔 세기 말부터 등장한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노르만인, 모험과 싸움을 즐기는 북방에서 온 오랑캐, 이들을 모두 바이킹이라 불렀다. 바이킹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러시아, 영국, 프랑스를 점령했고 더 나아가 에스파냐, 북아프리카까지 손에 넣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으론 뿔이 있는 투구를 쓰고 둥근 방패와 도끼를 든 잔인한 야만 전사로 그려지는데 뿔이 있는 투구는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콜럼버스보다 먼저 오백 년이나 빠르게 최초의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개척자들로 이에 유명한 붉은 에이리크 사가의 에이리크와 그의 아들인 레이프 에이릭손과 토르발드, 빈란드 사가의 주인공 토르핀 등이 있었다. 이 모두가 전투에 능하지만 무역이 발달한 상인들이었고 그린란드와 아이슬란드 북미 연안을 이용해 교역망도 구축한 탐험가이기도 하다. 바이킹은 자신의 외모 가꾸기에 무척이나 신경을 썼으며 목욕을 즐기는 등 보기와 다르게 상당히 위생관념이 잘 잡혀있던 것으로 알려진다. 이들의 신앙은 오딘, 토르와 같은 북유럽 신화 속에 등장하는 신들로 일반적인 믿음을 지니고 있었지만 이후 기독교로 개종하여 여러 나라에 전파하기도 한다. 띵, 의회 설립으로 배심원들이 참여하는 공정한 재판을 도입하여 이에 더 나아가 삼권 분립, 민주주의의 기반이 되었다고 할 수 있으며 띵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유래되었다는 이야기도 있다. Shield Maiden, 즉 방패의 처녀라 불리는 여전사가 있듯 여성의 권리 또한 남성만큼이나 높았다고 한다. 바이킹들은 복수에 대해 관대하였고 같은 무리에 속한 이가 당하면 배로 응징했다. 이러한 여러가지 사건의 배경으로 바이킹은 현 유럽인들에게서도 논란의 대상이며 감정적인 역사로 본다.
랑스킵. 랑스킵의 랑은 롱, 길다는 뜻이고 skip은 ship, 배라는 뜻이다. 이에 랑스킵은 즉 longship인 것이다. 바이킹들은 배 타는 재주가 뛰어났고 바다를 통해 더 넓은 세상이 있을 거라 믿어 탐험과 정복을 위해 해적질로 얻은 경험을 살려 노르라고 불리는 배를 만들었는데 배의 모양을 보면 알 수 있듯 항해술과 조선술이 뛰어났다. 흘수가 얕았기 때문에 수심 일 미터밖에 안 되는 물에서도 아무런 문제없이 움직일 수 있었고 범용성이 높았기에 강을 거슬러 올라 약탈도 쉽게 할 수 있었다. 이물과 고물은 대칭꼴로 이루어 앞뒤가 따로 없었는데 이는 빙산이나 암초 같은 위험 요소가 있어도 선체가 균형 있게 방향을 바로 바꿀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주로 노를 사용하여 인력의 힘을 얻었으며 팔 세기부터 돛이 생기기 시작한다. 이 랑스킵은 평균적인 속도는 시속 구 점 삼에서 십팔 점 오 킬로미터였고 최대 속력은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였다. 바이킹들의 배는 주로 항해전보다 인력과 짐을 싣는 용도로 활용하였고 기동력과 내구성이 좋았기 때문에 현대 시대의 배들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 랑스킵은 체급에 따라 카르비, 스네카, 스케이드, 드레카르 등 나뉘었고 용도에 따라 죽은 이들의 장례식에 사용되는 경우도 있었다. 라그나 로드브로크. 그의 이름은 고대 노르드어로 털 반바지 라그나르라고 뜻한다. 이에 대한 실존 여부는 바이킹 신화 속 가상 속 인물로 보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팔백사십오 년 서프랑크 침공 당시 라틴어 레기네루스라는 기록이 되어 있지만 동일 인물인지 대한 여부는 현 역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쟁의 대상이다. 그는 덴마크와 스웨덴을 지배하는 바이킹들의 왕이었으며 영국, 프랑스에서 수많은 침략과 약탈을 일삼았고 바이킹들 사이에서 존경의 대상이 될 정도로 명성이 어마어마하게 높았다. 파리 침공 당시에 센강을 거슬러 올라가 루앙을 노략질했으며 이에 분노한 샤를 이 세는 파리 근교에 위치하는 생드니 수도원까지 같은 상황이 될 수 없다 판단해 프랑크 병력을 두 부대로 나뉘어 센강 양안에 배치한다. 라그나는 개중 약한 부대에 집중 공격하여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하고 백여 명이 넘는 프랑크 군인들을 포로로 잡아 센강 하중도에 목을 매달기도 하거나 또는 몸값을 요구하여 칠천 파운드의 은을 받아내기도 하였다. 그 후에 약탈은 무궁무진하였으나 잉글랜드 브리튼 섬의 노섬브리아 왕 엘라에게 붙잡혀 맨몸으로 독사가 득실거리는 굴에 쳐넣어졌다. 이에 죽음을 예감한 라그나르는 이러한 말을 남기는데,
How the little piggies will grunt when they hear how the balls of it.
엘라는 듣는 시늉도 하지 않았다. 그의 죽음을 안 아들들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대군을 일으켰고 엘라를 붙잡아 바이킹들의 최악으로 알려진 피의 독수리 형벌을 받고 최후를 맞이한다.
그 외 주요 인물들 중에서 프랑크 왕국의 초대 노르망디공 롤로, 그리고 라그나르의 아들들 비요른, 이바르, 할프단, 우버, 시구르드 등이 있는데요. 이들의 영상은 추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여러 자료의 토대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부족한 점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에 여러 자료들을 조사해보니 저도 많이 배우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영상을 제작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군요. 이제 감기도 조심해야 되고 물론 코로나도 당연히 조심해야 되겠죠. 예, 건강 잘 지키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